오늘 아침에도 눈을 뜨니 새벽 사십 분이다. 오늘은 나에게 무슨, 무슨 일이 생길까 하는 마음이다. 오늘 이 시간은 나에 대한, 우리 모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지나간 시간을 생각하니 후회뿐이다. 하지만 이제는 돌이키지 못할 시간이지만 다시 한번 지나간 시간 속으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이 세상을 바라보고 살고 싶습니다. 나의 지나간 시간은 후회뿐입니다. 다시 그 시간 속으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후회 없는 시간 속에서 바르게 이 세상을 보며 살고 싶습니다. 그러나 이미 흘러간 시간입니다. 그 시간 속으로 나와 우리는 다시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. 하지만 여러분, 아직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있습니다. 지금부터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. 아, 그 시간 때문에, 그런 실수, 실수 때문에 그 고통을 받았구나. 이제 문제를 알았습니다. 이제 남은 것은 그 시간을, 이 세상을 다시 보며 나만의 시간을 아니라 친구들과 이웃과 하나가 되며 사는 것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이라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생각만 바꾸면, 바꾸며 살아간다면 아직은 살만한 이 세상입니다. 우리 이 시간 속에서 말입니다.